아침 공복에 운동을 시작하면 하루 종일 경각심을 가지면서 칼로리를 과잉 섭취하거나 몸매를 망치는 행동을 줄일 수 있는데요. 운동을 건너뛰는 것을 방지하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뱃살을 없애는 매일 오 분 동작을 확인하세요. 스텝박스나 도구 위에 손을 올리고 바닥에 엎드립니다. 약간의 경사를 줄 수 있는데요. 플랭크 자세로 시작합니다. 그리고 왼쪽 무릎을 당겼다가 되돌리고 오른쪽 무릎을 당겨주세요. 무릎을 번갈아 당겨주면서 일 분 동안 운동합니다. 스쿼트 동작과 다리를 드는 동작을 번갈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엉덩이를 내렸다가 일으키면서 점프 동작과 함께 한쪽 다리를 앞으로 뻗으세요. 이때 손도 뻗어줍니다. 이번에는 스쿼트 후 반대편 다리에 손으로 반복하세요. 일 분간 운동합니다.
매트에 네발기기 자세로 엎드립니다. 그리고 왼쪽 무릎을 최대한 당겼다가 뒤로 뻗어주세요. 상체를 말았다가 펴주는 동작도 함께 진행합니다. 다리를 번갈아 가며 운동하세요. 일 분 동안 천천히 진행합니다. 매트에 누운 상태로 손은 머리 옆으로 보냅니다. 그리고 상체를 약간 일으키고 다리를 들어서 복부 전체를 자극하세요. 그런 다음 한쪽 무릎을 당기면서 상체를 틀었다가 다른 쪽 무릎을 당기면서 반복하세요. 일 분간 운동합니다.
스텝박스나 오를 수 있는 도구 앞에 서서 시작하세요. 오른쪽 다리로 오르면서 왼쪽 다리는 뒤로 뻗어줍니다. 원래 자세로 돌아오면 왼쪽 다리로 오르면서 오른쪽 다리는 뒤로 뻗어주세요. 일 분간 반복하고 손은 가슴 앞에서 모아줍니다.